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블루베리 식재하려고 준비 중인 농장에 찾아왔는데요. 묘목 식재하기 전에 꼭 해야 할 일들과 뿌리 활착 효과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것들을 시범과 설명을 같이 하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2년생 묘목들인데요.
묘목 심기 전에 지금 묘목을 심어야 되는데 지금 땅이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못 심으니까 지금 이 묘목 관리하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가지치기를 지금 전 초보라 가지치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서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이 지금 묘목이 지금 이렇게 많이 키가 이렇게 많이 자랐잖아요. 이렇게 많이 자란 애들은 지금 심고 잘라야지 맞는데 아직 지금 심을 조건이 안 됐으니까 지금 묘목을 이렇게 잎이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빨리 잘라줄수록 새 두꺼운 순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시간도 여유 있고 그러니까 지금 먼저 잘라놨다가 나중에 심는 게 더 좋으니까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지금 꺾꽂이 할 때 나와서 자란 가지들이에요. 이게 앙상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네는 열매가 열어봐야 좋은 열매가 안 열려요. 그러니까 밑에서 잘라버려요.
바짝 잘라주고.
네, 아깝지만 이런 걸 잘라줄수록 이제 수확할 나무들이 건강해지니까요. 그리고
뿌리 활착에도 도움이 되고 원하는 높이에서 수형도 잡아가고
한 30에서 50?
예, 그 정도. 한 30cm 정도에서 잘라서 새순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가늘은 가지들은 있어봐야 별 도움이 안 돼요. 나무한테도 그렇고 성장하는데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기서 잘라서 두꺼운 가지를 받아서 그래도 내년에 좋은 열매를 수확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여기에서 얘하고 같은 높이에서 잘라주면은요, 여기 이제 얘네들은 광합성이 잘 돼야지 나무들도 잘 자라고 과일도 좋은데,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자르면은요, 여기서 여기만 이렇게 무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높낮이를 다르게.
다르게.
예.
그러면 여기를 조금 이놈을 길게.
예. 예. 여기에서 이 정도에서 자르면 여기서 이제 가지가 형성이 되겠죠.
아,
그러니까 예, 이렇게 높낮이가 다르게 자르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밑에서 가지가 이제 이 밑에서 쭉 가지가 나올 거예요. 얘는 위에서 가지가 나오고, 그러면 지그재그로 하니까 더 좋겠죠.
이렇게 뻗고 이렇게 뻗고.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해보세요.
그러면 나도 한번 해볼까요? 이놈을 자르고
예.
도 자르니까 잘라주고, 새순도 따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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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30cm 밑으로는 작은 가지는 무조건 바짝 잘라줘요. 새순이 안 나오게. 여기에서 이 한 1cm 정도 이렇게 이제 가지를 만들 때에는 이렇게 바짝 자르면 안 돼요. 바짝 자르면 여기서 나올 눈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새순이 안 나오니까 이 밑에서는 가지를 안 받을 거기 때문에 바짝 자르고, 이런데 위에서 이렇게 가지가 나오게 만들려고 할 때는 한 1cm 정도는 띄고 잘라줘야지 여기서 또 새순이 막 나와요. 필요 없는 가지는 바짝 여기 밑에서는. 그리고 이 하단에서는 가지를 받으면 안 돼요. 땅에 처지면 과일이 흙도 묻고 이렇게 되니까 어차피 이 밑에서는 열매 수확을 못 해요. 그러니까 한 이 정도.
그러면 이것도
예. 얘는 좀 더 밑에서 한 이 정도? 두꺼운 가지. 예.
이거는 살릴까요, 말까요?
얘는요, 가지가 너무 가늘으네요.
그러면 이것도 제거를 해주고,
예, 예. 예. 이 정도에서 자를까요?
예,
이렇게. 그러면은 이 밑에서 두꺼운 가지가 이제 많이 나올 거예요. 이 두꺼운 가지가 나와서 성장하는 게 더 빨리 자라고 나무도 굵은 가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죠. 예.
자르고,
예. 그런 것들은 빨리 잘라주는 게 영양 손실이 적죠.
잘라주고,
얘는 이제 두 가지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얘는 두 가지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예,
이렇게 직접 잘라 보시겠어요?
예, 예, 이것도 제거를 해주고,
예.
이거는 이게 새순 같기도 하고, 이걸 제거를 해야 되나요?
얘는 지금 이 밑에서 다 잘라주고, 여기서 얘까지 제거해주고 얘를 여기서 자르면은 한번 살려놔.
이건 따주고, 그러니까 예,
예, 여기 그래가지고. 예, 예.
잘라주고,
높낮이를 조금 다르게. 예, 예.
할까요?
얘는 이제 가지 3개가 지금 잘 형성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좀 여기 위에서 잘라주는 게, 예.
이 가지를 그냥 살려주고,
계속 여기서 자르면 여기서 큰 가지가 나오긴 하지만 그만큼 시간이 좀 더 걸리겠잖아요.
예, 그러면 이 정도?
그러니까 나무 상태에 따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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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 정도를 잘라주고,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쭉 나오니까 나무가 이렇게 딱 봐도 이제 가지가 이쁘게 형성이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주의할 점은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햇빛을 방해를 많이 해요.
예, 예,
가지들이. 이제 얘네들이 이 안에서도 나오고 이쪽 바깥에서도 가지가 나오고 그럴 거잖아요.
예.
지금 얘도 안쪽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 바깥으로 나오는 가지들을 살려놓고 안쪽으로 뻗는 가지들은 없애야 돼요.
아,
바깥쪽으로 이렇게 수형이.
예,
예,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새순이 나오잖아요. 이제 여기서 잘라가지고 6월달 되면은 또 새순이 여기서 많이 나올 거예요.
예.
그러면 키울 시간이 되신다고 하면, 시간이 안 되면은 이제 모르지만 시간이 되신다고 하면 안쪽으로 나오는 순들은 미리 떼어져 버려요. 그러면 영양 손실이 이 바깥쪽으로, 그쵸?
아, 이런 것들을,
이 바깥쪽으로 나오는 애들 키워주고, 이 안쪽으로 나오는 없애주고, 시간만 된다고 하면, 시간이 안 되면은 뭐 굳이 안 해줘도 되는데 시간이 되면 해주는 게 좋아요.
음, 아,
얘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거는 순을 다 제거를 해주고,
예. 얘는 이제 나무가 자르기는 사실 아깝네요. 여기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수형을 다시 만들고 싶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잡아주는 것도 괜찮죠.
너무나 키가 크니까,
예, 이거는 뭐 주인 맘이에요.
아, 키가 너무 크면은 수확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쯤에서, 예,
예, 예, 예, 예. 이제 두꺼운 가지를 이제 받는 거죠. 그렇게 지금 그렇게 준비해 놓으시면 나중에 또 할 일이 뭐 줄어들죠. 나무 심고 나서. 그리고 얘네들이 빨리 잘라줄수록 새순이 건강한 새순들한테만 영향이 가니까 얘도 이만큼.
예,
블루베리 묘목들이 다 튼실해 가지고 금방 자라겠네요. 얘네들 올해만 키우면.
이쯤에서 또 잘라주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잘라주면 또 이 밑에서 두꺼운 새순들이 또 이제 올해 땅만 좋으면 올라오니까 이렇게 못 쓰는 가지들은 미리 이렇게 잘라주는 것이 나무한테도 좋고 이 성장에도 도움이 많이 되죠. 예. 예. 지금 여기도 좀 잘라줄까요?
예,
다른 나무도 한번 볼까요?
지금 얘네들은 수형이 이렇게 좀 누워서 자라는 경향이 있어요. 얘가 지금 뉴 하노버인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뉴 하노버인데, 얘는 이제 어릴 때는 이렇게 좀 눕는 습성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좀 이제 수형이 어느 정도 잡히고 나서 크면은 성목이 되면은 나무 수형이 진짜 건강한 청년처럼 수형이 아주 건강하고 멋있어요. 그리고 과일도 얘는 정말 맛있고 키우기도 쉽고.
아,
그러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이렇게 꽃눈이 다 맺혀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은 올해 그냥 한두 송이씩
맛볼 정도?
맛볼 정도만 남겨놓고 다 없애주는 게 좋아요. 이거 수확하려고 놔두면은 오히려 손해예요. 나무 성장이 느리니까 영양분이 나무한테 가야 되는데 이 열매 익히느라고 나무 성장시키는데 방해를 주니까 올해는 한두 송이씩만 놔두고 잘라주는 게 좋아요.
예.
얘도 이제 이렇게 바짝 밑에 자르고, 이 밑에서 이제 이렇게 잘라주면 이 여기에서 새순이 이렇게 또 나오니까요. 바짝 잘라주고 여기에서 이 정도에서 이렇게 잘라주면 이 밑에서 이제 또 수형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근데 얘는 이게 눕는다고 이렇게 굳이 세워줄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키우면서 밑에 늘어지는 가지들을 잘라주고, 여기서도 이렇게 자르면 이제 위로 올라가는 가지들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럼 이제 걔네들을 키우면 돼요.
예.
얘네들을 세워주겠다고 막 이렇게 묶어서 키울 필요는 없어요.
아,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묶어줄 필요는 없어요. 얘를 이렇게 바짝 잘라주고, 이제 나무 수형이 너무 좋으니까 밑에서는 좀 자르는 게 아까우니까 좀 위에서 자르게 해요.
예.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은 지금 위로 가게 이렇게 돼 있어요. 밑으로 처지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위로 이런 애들을 키우면 돼요.
아,
그러니까
아, 야, 누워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여기는 누웠어도 여기서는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그리고 이제 심을 때 얘 누운 게 걱정이 되면은 얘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심으면 돼요. 이렇게.
아, 옆으로.
이렇게 세워서.
아,
그러면, 얘를 이대로 심으면 눕잖아요.
예.
그러니까 심을 때 이렇게 심어요.
아, 그런 방법이 있네요.
그러면은 반듯해지죠.
예.
이것도 심는 요령이에요. 그냥 이렇게 심으면 안 돼요.
아, 그렇구나. <laughs>
<laughs> 이거 한번, 이놈 한번 잘라 보실래요? 이놈?
이거는 제거를 해주고,
예. 예.
이거는
이거는 살려주세요. 이는 여기서 잘라주게. 여기 꺾어진 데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예, 예, 예. 얘네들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얘 안쪽으로 갔으니까 걔는 자르고, 예, 얘도 바깥, 얘는 얘 가늘으니까 자르고, 여기 지금 이파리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새 이파리가 나오려면 그만큼 또 기간이 걸리겠잖아요.
예, 제거를 해주고, 예,
그러니까, 여기 이파리 있는 부분에서 여기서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쯤에서 이파리를 살려주고
예, 예, 예. 그러면은 아무래도 속도가 더 빠르겠죠? 이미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얘도 심을 때 이렇게 이제, 고랑을 생각해서 이제 얘네들 가지가 있으니까, 고랑 양쪽으로 뻗게 하려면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겠죠.
살짝 세워서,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간격, 나무 사이 간격은 지금 1m로 심으려고 계획 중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고랑 넓은 쪽으로 가지가 뻗는 게 더 좋겠죠. 그러니까 양쪽 고랑으로 가지가 뻗게 이렇게 심는 게 좋겠죠.
옆으로,
이렇게 심는 것보다, 나무 사이로 뻗는 것보다, 예, 나무 사이로 뻗는 것보다 이렇게 고랑 사이로 이렇게 뻗는 게 더 나무가 크는데 지장을 안 받겠죠.
예, 위가 1m 좁으니까, 예, 네,
이렇게 하면은 심는 요령도 이렇게.
심는 요령도 또 따로, 네,
예. 이게 이제 농사를 해보면은 아는데, 이게 하면서 시행착오 겪으면서 얘네들을 키우는 방법을 터득하면 시행착오가 많아요. 근데 좀 배워가지고 식재할 때부터 제대로 심으면은 좋죠.
네,
예. 나무들은 건강해가지고 금방 자라겠네요.
묘목은 다 좋아가지고요.
예, 묘목은 정말 좋아가지고 얘네들도 지금 묘목이 이런 꽃눈들은 다 제거를 해줘야죠. 예.
이거는 진짜 자르기 아까운데.
이거 얘는 진짜 자르기가 <laughs> 아깝네요.
<laughs>
이 밑에서 이런 가지가 크려면은 시간이 1년 걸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 밑에서 자르는 것보다 지금 여기서 잘라서 받는 게 세월을 좀 버는,
빠른 수확을 할 수가 있겠고, 네.
이만큼 두께 자르려면은 1년 걸려요. 그러니까 밑에서 잘라서 새로 키워도 되기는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더 빨리 나무를 성장시켜서 수확하려면은 여기서 잘라가지고 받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밑에는 잘라주고,
예, 이미 가지가 이렇게 좋게 형성이 됐으니까.
작은 가지는 잘라주고요.
예, 작은 가지 자르고, 예, 여기서, 예, 꽃눈 없애버리고.
잘라주고, 이거는 그러면 꽃눈 없어. 하나 맛보기 하나만 살려둘까요?
아, 그러셔도 돼요. 여기서.
튼실하니까.
예, 예. 그러면은 이 지금 여기가 꽃눈이 두 개 달려 있잖아요.
예.
그럼 이 작은 가지에서 두 개를 수확하기에는 힘드니까 밑으로 처진 놈 하나 따주고, 이 한 송이에서 두 개 달리는 것보다요, 나중에 수확할 때도 여기에서 한 송이, 여기 두 송이를 남겨두려면 여기에다 두 송이 남겨두는 것보다 여기에 한 송이, 여기 한 송이 이렇게 놔두는 게 훨씬 좋아요.
따주고, 아래 위로 간격을 벌려서,
얘는 이렇게 두 개, 이 가지가 두꺼우니까 여기서 두 개가 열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위에서 잘라줄까요?
이놈은 줌에서
예. 예, 예. 아유, 근데 이 가지 너무 튼튼한데 이거 과일 포기하기 좀 아깝죠.
<laughs> 그래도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는 이놈만 남겨두고, 예, 이 정도는
어떻게 하지? 응. 여기 밑에서 자를까요? 예, 이거는 가지를 자르는 것은 주인의 마음인데, 이 가지는 여기에서 뻗게 만들고 여기에는 어디서 뻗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놈이 크니까 좀 작게 이렇게 이쯤에서 이렇게 해주면, 예, 이렇게 뽑고 여기서 이렇게
네, 예, 제 생각에도, 예, 그 정도 잘라주면, 예, 예, 예. 안쪽으로 나오는 순들은 될 수 있으면 따주고, 예, 바깥쪽으로 나오는 애들 이렇게 해서 키우면 여기서 열매 큰 거 열리겠는데요.
예, 예.
이렇게 가지가 두꺼워서.
올해 맛이나 <laughs> 맛이 어쩔까 모르니까.
예, 예. 예, 예, 예. 품종별로 맛도 주인들이 잘 알아야 되니까, 그래야지 나중에 소비자들한테 이 과일 맛은 어떻습니다 이렇게 설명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예. 예.
와, 나무 수형 진짜 좋으네요. 아, 근데 지금 얘 너무 가벼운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수분이 없네.
말랐네.
말랐네요. 이게 지금 이렇게 봄에 얘네들이 막 수분도 많이 필요하고 이렇게 잎을 키우려면 수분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비가 자주 와서 물을 안 줬더만.
근데 이렇게 마를 때까지 이렇게 놔두시면 안 돼요. 오늘 물을 흠뻑 주셔야 되겠네요. 그죠?
많이 말랐네요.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여기를 만져도 바삭바삭하지만 들어보면 알아요. 이렇게.
너무 가볍네.
예. 이때 물 관리 정말 잘해야 돼요. 스트레스 받으면은 성장이 느려지니까. 빨리 토양에다 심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요. 그래도 물 관리는 지금 잘해줘야 돼요.
예, 물 한번 주고 가야겠네.
예, 물을 흠뻑 주셔야 돼요. 주말에만 오시니까 관리가 조금 수월하지는 않겠는데요.
예.
빨리 토양에다 심어줘야지 좋을 것 같은데.
파쇄목이 얼른 와서
여기 지금
얘를 심어야 되는데,
토양은 어느 정도 관리가 되신 것 같으네요.
네.
예, 여기 지금 유황 뿌리고,
여기 유황도 지금 뿌리셨고, 예,
유황 주고, 거름 넣고, 지금 파쇄목만 오면은 두덕을 만들고 얼른 심어야 되는데,
예, 예. 지금 여기에다가 유황을 1000평에다가 몇 포다에 뿌리셨어요?
35포 정도?
35개?
예, 35개.
유황을, 예.
예. 그리고 거름, 뭐, 좀,
유기질 퇴비,
예, 퇴비를 한 200포 이렇게 넣고, 좀 파쇄목 넣고, 예, 그리고 땅이 말라야 좋다고 해서 좀 땅 말리느라고 두덕을 로타리 한번 쟁기질 해놓고,
예. 땅을 갈아 놨네요. 예, 예, 예. 와, 신경을 정말 많이 쓰시겠네요. 이게 지금 이게 토양 성토 작업부터,
그러니까요. 한번 심으면 뭐 이렇게 다른 거름 넣기가 어려우니까 심기 전에 그냥 좀 완벽하게 해서 심으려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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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이게 한번 식재해 놓으면 이게 바꿔주려면은 이게 어려운 일이긴 하거든요.
예, 조금 늦게 심더라도 지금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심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네, 예, 예. 이 유황도 뿌려서 이렇게 땅 갈아 놓는 거는 정말 잘하셨네요. 이게 유황은 땅하고 이게 흙하고 섞여야지 분해가 된다고 그래요.
아,
예, 나중에 위에다 뿌리는 것보다 이렇게 토양 밑작업 할 때 이렇게 뿌려서 흙하고 섞여야 얘네가 분해가 되니까 이거 정말 잘하셨네요.
지금, 미리 뿌리고 지금 비도 몇 번 오고 해서 많이 녹은 것 같아요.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네. 아, 이제 심기만 하면 되시겠는데 이 파쇄목이 지금 안 와가지고 기다리고 계시는 중이시네요.
예,
땅은 좋아가지고 배수도 좋고 해서 블루베리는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경험이 없어서 많이 공부해가면서 해야죠.
예. 네, 예, 예.
<laughs>
근데 뭐 잘 될 것 같아요. 여기 땅도 이렇게 깊은 논에서 이렇게 땅도 높여서 이렇게 큰 공사를, 그냥 대형 공사를 하시고, 예, 그래서 비용도 굉장히 만만치 않으셨을 것 같네요.
예, 이거 장비값만 해도 1,000만 원 이상 들고, <laughs> 예, 여기가 공기 좋고 물도 좋고 완전 청정지역이라 이런 데서 재배한 블루베리가 아마 몸에도 좋을 거예요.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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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귀농하셔서 이렇게 하려고 준비 중이신데 정말 큰 일을 하시네요.
예, 예.
예,
정년도 얼마 안 남고 해서 와서 농사 지으면서 이렇게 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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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게 그냥 시간 보내는 것보다 이렇게 자연과 같이 생활하면서 용돈도 조금 벌어가면서 즐기고 살면은 노후가 행복할 것 같아요.
네. 네. 시골 생활이 또 체질에 맞아서 산에도 다니고
네. 예.
참 좋아요, 시골이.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딱 봐도 지금 아우 산에 그 저 풍경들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연두빛 막 연두빛에다가
지금 산에 가면 두루, 고사리 없는 게 없어요, 산에.
예.
<laughs>
네, 네. 보물들이 그냥 꽉 찼죠.
네.
네. 예, 아무튼 잘 묘목 전지 잘 해 놓으셨다가 심을 때 제가 또 찾아와 가지고 도움 드릴 수 있는 거는 도움 드리고 같이 식재하고 그렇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자르는 시범 한번 또 보여줘 보세요.
저기서 할까요?
얘는 아니, 밑둥에서 자르지 말고요. 여기서도 새순이 나오도록 이 안쪽에 하나 자르고 얘는 이렇게 살려주게요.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응? 가지가 이렇게 뻗겠죠? 무조건 자르기만 하지 말고 나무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지금 저는 이제 처음에 식재할 때는 여기에 잎눈 있잖아요.
아, 예,
눈을 보고 눈이 안쪽으로 있으면은 안으로 나오는 가지들이 많아요. 바깥쪽으로 있으면은 여기 지금 눈이 있잖아요.
아, 예,
여기에. 그러면 여기에서 잘라주는 게 더 좋겠죠. 여기 밖에서 얘가 자라니까, 이 눈이 이렇게 자라니까.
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시간이 되면은 보고 잘라주는 게 좋아요. 얘는 안쪽으로 아무래도 갈 확률이 높고 얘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갈 확률이 높잖아요. 여기서 잘라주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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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서 나오고 여 밑에서 나오고, 지금 이게 다 잎눈이잖아요.
아, 끝날을 봐야서, 예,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그러면 여기도 이놈이 밖으로 나가니까 이쯤에서 이렇게 잘라주고,
예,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딱 봐도 이제 얘가 잎이 나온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이쪽으로 뽑고, 이쪽으로 뽑고, 아,
예, 이쪽으로 뻗고 이쪽으로 뻗고 이렇게 뻗고, 수형이 진짜 이쁘겠잖아요.
예, 그러네.
이렇게. 여기도 여기서 바짝 자르면 이거를 죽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자란 애들을.
예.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살려놓으면은, 아니 눈 따지 마세요.
그러면 뒤로 딱
이 잎눈이 있어야 광합성 작용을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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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따지 마세요.
힘을 써서 올라가나구나. 아,
이제 이 전지는 하시려면은 이제 여기에서 새순이 나와가지고 여기에서 가지를 또 받고 싶을 때, 여기서 새순이 나와가지고 가지를 또 받고 싶을 때, 그때 이제 순집기, 순지르기를 그때 해주는 거예요.
아, 예,
이런 잎들을 막 따면은 안 돼요. 얘네들이 이제 영양분을 받아서 이 뿌리도 키우고 이렇게 하니까.
음, 예,
얘 정말 수형 이쁘죠.
예, 예,
그냥 무조건 여기서 자르는 게 답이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큰 애들은.
이 정도 크려면 또, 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시간이 걸리니까. 근데 이렇게 이제 묘목이 이렇게 좋은 상태는 이렇게 자르는데요. 이렇게 어린 애들 있잖아요. 한번 보시게요. 얘네들이 이제 나무가 크니까 그렇지만은 이렇게 조금 어린 애들은 쟤네들하고는 조금 방식을 다르게 잘라야죠. 나무에 따라서. 한번 잘라 보시겠어요?
작은 가지들을 따주고,
예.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30cm 정도에서 그냥 여기 이렇게 잘라주는 것이,
30에서, 이 정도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나무마다 이 전지 방식이 약간씩 다르다고 생각해야 돼요.
음,
그냥 누가 30cm 남기고 자르세요 했다고 해서 무조건 30cm 남기고 자르는 게 아니에요.
예, 예, 나무 형태를 봐가면서,
나무 크기, 나무 형태에 따라서 전지 방식을 달라 해야죠. 얘도 이렇게 밑에서 밑둥에서 자르면 안 되겠잖아요.
예,
그죠? 얘도 한번 잘라본다고 하면은,
밑에서부터 제거를 해주고,
예. 그리고 얘는 이제 안쪽으로 뻗었잖아요. 근데 지금 얘가 가늘어요.
예,
이게 얘를 살릴 것인지 얘를 살릴 것인지 결정을 해야죠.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뻗는 것들은 그다지 도움이 안 되니까. 얘가 지금 건강하기는 한데,
그러면 작은 가지를 자르고,
여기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하나 잘라서 얘는 근데 안쪽으로 뻗었네요.
예,
눈이. 그냥 얘를 잘라내 버리는 거예요.
얘를 자르,
아니, 한 1cm 남겨놓고 자를까요? 예. 밑에서도 여기서 순이 나올지 모르니까.
이 정도에서 잘라주고,
예. 그리고 얘는 여기서 자를까요? 여기서? 여기, 얘 바깥쪽으로 여기서 또 이렇게 나오게. 얘는 밑에서 나오고, 얘는 밑에서 나오고, 얘는
얘는 이,
여기서 이렇게 눈이 나오고, 예, 예.
이런 걸로 잘라서,
그리고 이제 안쪽에서 나오는 건 없애주고, 얘는 꽃눈은 따버리고,
이런 꽃눈을 따주고, 따주고,
예. 얘는 이제 위에서 나오니까 얘는 여기 지금 가지가 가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밑에서 잘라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집에서요.
예. 그러면 이제 얘는 여기서 얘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가지가 나오고, 또 여기서 가지가 나오고, 위에서 가지가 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예.
오늘 도움이 좀 되셨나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